안녕하세요, funfunhan닷컴의 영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티엑스 천육십을 탑재한 게이밍 노트북 레노버 LEGION 와이 오이공 Extreme 천육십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노버 리전의 박스는 심플한 형태로 제작이 되었는데 전면에는 Legion by 레노버라는 문구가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박스 옆쪽을 살펴보면 스펙들이 표시되어 있었는데 인텔 아이 세븐 칠칠공공 에이치큐 프로세서와 팔 기가바이트 램, 그리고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내장 메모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십오 점 육 인치 FULL HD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고 배터리는 삼 셀입니다. 그리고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 운영체제가 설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윈도우 십을 나중에 추가적으로 설치해 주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스펙에는 표시되어 있지 않지만 엔비디아의 맥스큐 디자인이 적용된 지티엑스 천육십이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인기 있는 배틀그라운드라든지 오버워치와 같은 게임들은 문제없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레노버 리전의 액세서리를 살펴보면 어댑터가 하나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뭐 크기는 일반적인 슬림한 제품들에 비해서 약간은 큰 편이지만 뭐 크게 부담스럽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스펙을 살펴보면 입력은 쓰리 볼트를 지원하고 출력은 이십 볼트 육 점 칠오 암페어입니다. 아무래도 게이밍 노트북이다 보니까 출력이 다른 종류의 노트북에 비하면 조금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설치 설명서도 하나 포함되어 있었는데 사용하기 전에 간단하게 참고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레노버 리전의 디자인을 살펴보면 우선 상판에는 카본 텍스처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세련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그 양옆과 상단에는 이 디자인적인 요소가 추가되었는데 게이밍 노트북들은 이런 식의 좀 독특한 디자인이 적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요 위쪽을 봐도 네모나게 깎여진 것이 아니라 약간 각도가 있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밑쪽을 살펴보면 두 개의 스피커가 배치되어 있었는데 뭐 음량은 충분한 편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아래쪽을 살펴보면 커다란 방열구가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내부에는 쿨링 팬이 두 개 탑재되었는데 온도는 뭐 잘 재워주는 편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이 쿨링 팬을 최대로 돌렸을, 최대로 돌리고 그 다음에 풀 로드를 줬을 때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한 칠십오 도 정도를 유지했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한 오십칠 도 정도를 유지했습니다. 이 정도라면 뭐 하드한 게이밍을 돌려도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상단과 아래쪽을 살펴보면 커다란 고무 지지대가 배치되어 있었고 바닥에 놓았을 때 잘 미끄러지지 않는 편입니다.
옆쪽을 살펴보면 유에스비 타입 C 커넥터가 탑재되었는데 차세대 표준 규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들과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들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미니 디피도 지원하기 때문에 뭐 일상적으로 이런 확장 커넥터들이 부족하지는 않은 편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반대쪽 옆면을 살펴보면 기가비트 유선랜과 유에스비, 그 다음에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 전용 충전 단자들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확장성 부분에서는 크게 불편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그 뒤쪽을 살펴보면 방열구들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이 쿨링 팬이 이쪽에 두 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큰 형태의 방열구가 탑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레노버 리전에는 십오 점 육 인치 full HD 해상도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그 anti-glare 기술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눈부심이 적은 편입니다. 그리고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 특징상 시야각이 좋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십오 점 육 인치의 full HD 해상도는 딱 적당하다고 생각이 되었는데, 그래도 글자가 작다고 생각되는 분들은 화면의 비율을 백이십오 퍼센트로 조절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에이치디 해상도의 웹캠이 부착되어 있었는데, 뭐 게임을 하면서 뭐 자신의 얼굴을 스트리밍 하거나 뭐 화상 채팅을 하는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레노버 리전의 키보드를 살펴보면 숫자 키들이 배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양한 작업들을 하는 용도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상단에는 좀 깔끔하게 마감이 되었고 전원 버튼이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실수로 누를 일은 거의 없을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키캡들의 크기도 큰 편이었고, 이 게임할 때 가장 많이 사는, 많이 사용하는 더블유에이에스디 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독특한 형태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키캡들은 뭐 크기가 적당한 편이었고 아래쪽에 좀 라운드 처리되어 있다는 부분이 재미있는 기능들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백라이트 기능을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뭐 야간에도 문제없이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function 키들은 에프엔 키와 뭐를 조합해서 볼륨을 조절하거나 뭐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해 줄 수 있습니다. 뭐 노트북들의 기본 기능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을 살펴보면 인텔 아이 세븐 프로세서가 탑재되었다는 문구와 함께 엔비디아의 지포스 천육십이 탑재되었다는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터치패드도 약간 독특한 느낌이었는데 이쪽에 아래쪽에 버튼이 있는 형태로 제작이 되었고, 옆쪽 같은 경우에도 디자인적으로 약간 독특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그 오른쪽 하단을 살펴보면 full HD 해상도와 하만의 오디오 기술이 적용됐다는 내용들이 설명되어 있었습니다. 레노버 리전의 스펙을 살펴보면 인텔 아이 세븐 칠칠공공 에이치큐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현재 사용되고 있는 모바일 프로세서 중에서는 가장 좋은 편에 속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작업들은 문제없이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램 같은 경우에는 팔 기가바이트가 기본으로 탑재되었고 최대 삼십이 기가바이트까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
씨피유제트의 벤치마크 기능을 이용해서 레노버 리전의 성능을 확인해 보면 그 데스크톱에 사용하는 칠칠공공 케이 프로세서와 비교했을 때도 크게 뒤떨어지지 않은 성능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레노버 리전에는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탑재되었습니다. 삼성의 제품으로 보이는데 읽기와 쓰기 속도는 뭐 기존의 사타쓰리 방식의 에스에스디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른 편입니다. 그리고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가 기본 용량인데 뭐 약간 부족할 수도 있지만 뭐 추-, 필요에 따라서 변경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레노버 리전에는 엔비디아의 지티엑스 천육십이 탑재되었습니다. 근데 다른 그 노트북들과는 다르게 이 맥스큐라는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이거는 뭐 일반적인 제품에 비해서는 이렇게 clock은 조금 낮지만 이 전력 대비 성능비를 조금 더 중시하는 제품으로 노트북과 잘 어울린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맥스큐 디자인 적용되지 않은 제품에 비하면 이 clock이 낮기 때문에 성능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전력 대비 성능은 뭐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타임스파이 같은 경우에는 삼천삼백삼 점을 기록했고 파이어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팔천팔백이 점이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벤치마크 프로그램을 돌리면서 온도도 같이 체크해 보았는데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칠십육 도까지 최고가 적-, 측정되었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오십칠 도가 측정되었습니다. 이 쿨링 팬을 최대로 돌렸을 때 측정치인데 이 정도라면 뭐 일반적인 게임들은 문제없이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최근 가장 인기 있는 게임인 배틀그라운드를 실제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설정을 확인해 보면 대부분의 옵션은 중간으로 설정했고 수직 동기화는 꺼줬습니다. 왼쪽 상단을 살펴보면 프레임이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뭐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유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 게임이라면 문제없이 플레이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사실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인기 있는 뭐 롤이나 오버워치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삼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가장 높은 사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상승 속도가 상당히 놀라운 편이고 국내 게임 중에서는 뭐 제가 알기로는 거의 최초로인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스팀에서 동시 접속자 수가 일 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는 지금 한 팔십 프레임, 칠십 프레임 정도가 유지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뭐 이 정도 수준이라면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뭐 아주 불편한 키보드로 플레이를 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오버워치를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설정을 확인해 보면 그래픽은 매우 높음으로 설정했고 세부적인 사항들도 뭐 자동이나 매우 높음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이밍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이 어댑터를 연결하지 않으면 프레임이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게임을 플레이할 때에는 어댑터를 연결하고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 상단에 에프피에스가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백이십 프레임 정도 백십 이상을 유지했습니다. 이 정도라면 너, 너무나도 원활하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제가 아주 불편한 마우스로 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레노버 LEGION 와이 오이공 Extreme 천육십은 인텔 아이 세븐 칠칠공공 프로세서와 팔 기가바이트의 램, 그리고 맥스큐 디자인이 적용된 GTX 천육십 육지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배틀그라운드나 오버워치와 같은 게임들은 문제없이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깔끔한 디자인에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게이밍 노트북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레노버 리전을 추천합니다. 그럼 다음 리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